크랭크와 함께하는 StarCraft 2 중국 팀 챔피언십 2019 시즌 1 다음 경기는 진에어 그린윙스 대 TSG의 경기입니다. 첫 번째 경기는 김유진 대 클라우디 푸푸전이 예정이 되어 있어요. 오늘은 다 동족전입니다. 경기 속으로 go go!
Crank TV.
경기 시작했습니다. 11시에 위치한 빨간색 프로토스 진에어 그린윙스 SOS 김유진, 그리고 5시에 위치한 파란색 프로토스 TSG 소속의 클라우디. TSG 소속의 클라우디. 이걸 보세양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유진 선수의 경기 굉장히 오랜만에 좀 제가 중계를 하는 것 같고요. 이 선수는 원래 큰 대회 아니면은 뭐 소규모 온라인 대회는 잘 안 나오다 보니까 굉장히 좀 오랜만에 보는 것 같고, 1대1 한정으로는 소규모 잘 안 나와요. 뭐 옛날에 토크쇼 주간수투도 뭐 나왔고, 뭐 유즈맵 대회도 나와줬고, 뭐 팀플 대회도 나와줬고, 1대1인 포맷이 1대1이 있는데 뭐 상금이 그렇게 많지 않은 좀 비중이나 GSL 같은 걸 생각을 해서 전략 노출을 위해서 좀 노출을 안 당하기 위해서 안 나오는 편이고, 나머지는 굉장히 활동적으로 하는데 요즘 제가 팀플 대회 같은 것도 안 하고 있고 다른 팀플 대회도 없다 보니까 이제 오랜만에 중국 팀리그에서 김유진 선수의 경기를 중계를 해드리네요. 일단 진에어 그린윙스가 지금 1승 1패죠. 주성욱 스페셜 팀한테 졌고 저번 주 조지현 김준혁 팀한테 이겼기 때문에 진에어 그린윙스가 일단 1승 1패. 그리고 요 TSG도 지금 1승 1패 정도인 것 같은데 김준호, 강민수가 속해 있거든요. TSG는 2승이다. TSG 2승이에요. 전승입니다. 현재까지. 오늘 3주차인데 매주 한 경기씩 있습니다. TSG는 현재까지 전승. 추적자 2기, 이쪽은 사도 2기, 사도를 더 찍어주는 김유진 선수입니다. 로봇공학 시설 올려주는 TSG 클라우디 선수. 일단 입구 심시티를 김유진 선수가 아까 방해했기 때문에 다 들어와서 봐버렸어요. 사도까지, 이거 김유진 수정탑이었기 때문에 취소하면서 사도 난입했고요. 일꾼 하나, 두 기, 세 기 정도까지 잡아줄 수 있을 것 같고, 뭉쳤기 때문에 한 5기, 6기 정도의 피해는 입은 것 같죠.
김유진도 보고 그냥 로봇공항 시세 따라갑니다. 입구 심시티를 아까 김유진 선수의 탐사정으로 방해를 한 모습을 봤고 다시 들어와서 수정탑까지 지어주면서 자신의 사도가 들어갈 때쯤 취소를 하는 그런 플레이까지 굉장히 초반에 센스 있는 플레이로 일단 정찰 및 피해를 다 주고 시작하는 김유진 선수입니다. 여기는 사도 하나가 덜 들어갔는데 일단 입구를 짓고 있어요. 입구를 막고 있습니다. 김유진. 일단 병력들 지금 오, 또 들어갔어요. 아, 끝났네요. 이거는. 멀티를 먹고 있는 상황이면 어떻게든 이 병력 컨트롤로 뚫어내면서 본진까지 밀어낼 수 있겠지만 김유진 선수 다른 데 자원 투자 안 했어요. 연결체 짓는 투자도 안 했고 앞마당에 뭐 건물 투자하면서 자원 낭비한 것도 아니라서 같은 본진 자원 대 본진 자원 싸움이면은 이렇게 자원 타격 봐서는 못 이기죠. 클라우디. 불멸자도 이미 하나 나와 있고요. 관문 숫자가 하나 차이 난다고 하더라도 불멸자 하나의 차이야. 그리고 일꾼수 차이 때문에 관문 두 동 꾸준히 돌리는 김유진의 병력이 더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클라우디. 근데 김유진이 여기 병력 좀 따로 나가서 싸운 감이 있긴 한데 그래도 컨트롤 면에서 김유진의 집중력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분광기까지 찍어주고요. 역러시로 게임 끝내겠다는 김유진의 의지가 보이고 있는 듯 합니다. 이쪽으로도 올라가고요. 아, 이거는 뭐 GG. 아, 김유진 뭐 깔끔하게 역시 뭐 원래 흠잡을 데 없는 선수다 보니까 깔끔하게 중국 프로토스 클라우디 선수를 제압을 하고 일단 1대 0으로 진에어 그린윙스 시작합니다. 오늘은 조성주가 안 나오기 때문에 김유진 선수가 여기서 딱 2대 0으로 만들어주고 강민수 대 렉스는 냉정하게 말씀드렸을 때 김유진 대 클라우디만큼의 좀 실력차가 날 거기 때문에 조성호 대 김준호, 혹시 조성호가 지더라도 에결까지 갈 수 있는 그런 구도를 그려놓으면 좋겠죠. 조성호가 이기면은 팀도 이기니까 기분 좋은 거고. 두 번째 세트의 맵은 클라우디 선수가 골랐습니다. 오토메이턴.
자, 오늘의 방송 중계 이후의 방송은 요즘 하고 있는 본격 힐링 노동 게임 하고 있습니다. 요즘 뭐 시청자분들 중에서는 좀 약간 걱정 아닌 걱정을 해주시는 분들이 있는 게 이제 너무 제가 어떻게 보면 좀 비주류 게임을 좀 하다 보니까 특정 시청자분들 아니면은 좀 시청률이 좀 떨어진다고 뭐 주변 지인도 뭐 그런 게 있는데, 요즘은 이제 제가 좀 좋아하는 게임들을 제가 했을 때 좀 제가 재밌어 할 만한 게임들을 하다 보니까 그런 걸 좀 신경을 최대한 안 쓰고 있습니다. 그러다 방송 말아먹으면 뭐 제 <laughs> 목 아니겠어요. 저는 좀 재밌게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도 이제 중계 끝나면은 이제 본격 노동 힐링 게임 포레이저라는 게임을 좀 하려고 합니다. 선수들은 다 들어왔고요. 이제 옵저버들이 굉장히 많아요. 뭐 대만, 뭐 폴란드어, 뭐 러시아, 뭐 독일, 뭐 영어, 한국 뭐 이렇게 많습니다. 굉장히 많아요. 중국도 당연히 있죠. 그래서 옵저버들이 들어오는 시간이 좀 걸리다 보니까 방은 만들어줘도 조금 delay가 걸리는 거 좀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서버를 끄고
Crank TV.
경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왜 2시 진에어 그린윙스 8시 아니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2시에 위치한 0대1로 밀리고 있는 TSG 소속 프로토스 프로게이머 클라우디 1대1 맞춰줘야 됩니다. 특히 이번 팀리그에서는 한국인 선수가 상대적으로 커리어가 좀 높다고 하더라도 실력면에서도 조금 더 상위권에 있다고 하더라도 선수들이 잘 잡아줬어요. 이게 한 세트 잡는 거기 때문에 한 세트만 잡아줘도 밥값 하는 거예요. 이전제다 보니까 한 세트 내주더라도 1대1이라서 팀한테 마이너스를 만들어내는 행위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한 세트를 어떻게든 잡아내야 되는 클라우디 선수. 8시에 위치한 빨간색 토스 김유진. 역시 뭐 팀의 대들보답게 계속 빠르게 정찰 가서 상대방의 뭐 하는지를 좀 확인을 해주고 이런 식으로 광자포 러쉬까지 하는 척 하면서 아까도 관문을 못 짓게 함으로써 클라우디 선수 본진의 사도를 들어가게 만든 고플레이. 지금도 굉장히 까다롭게 해주고 있어요. 김유진 선수는 뭐 StarCraft 2 하는 사람들이라면은 모를 수가 없죠. 게임 정말 더럽게 하는 선수입니다. 이게 좋은 거예요.
상대방들이 그만큼 신경을 많이 쓸 수밖에 없습니다. 이 탐사정 하나 빨리 보냈다고 일꾼 몇 마리들이 지금 자원 채취를 못하고 하고자 하는 플레이를 지금 제대로 못합니까? 지금 인공제어소 타이밍도 차이 나고요. 물론 김유진 선수도 빨리 보냈고 거기다가 수정탑까지 건설하면서 자원적인 소모도 이제 평소 플레이와는 다르게 좀 있을 수밖에 없었지만 그래도 김유진은 원래 이렇게 플레이를 하는 선수고 클라우디는 원래 이렇게 플레이를 하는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그 경험 면에서 김유진 선수가 이제 이 뒤에 플레이들에서 더 앞서 나갈 수밖에 없거든요. 조금 정찰 일단 했어요. 관문 한 동밖에 없는 거 봤습니다. 수정탑까지는 봤어요. 이쪽에 우주 관문이 지어지고 있는 김유진 선수. 또 탐사정이 계속 보고 있다 보니까 암만 빠르게 우주 관문을 맞춘다고 하더라도 불사조한테 막힐 리가 없고, 근데 이 보호막 충전소를 굉장히 빨리 올렸습니다. 이거는 뭐 관문이 김유진 선수 본진에 한 동밖에 없다 보니까 전진 건물 할 수 있는 확률이 더 높다. 그 와중에 우주 관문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일단 예언자. 정찰까지 클라우디 꼼꼼합니다. 근데 이게 다른 테크가 올라가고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연결체가 올라가고 있는 것도 아니라서 막는다고 이기는 건 아니에요. 황혼의 타이밍 거의 똑같이 올라오고요. 이거 정지장 수호물도 있거든요. 추적자가 아무것도 빨리 왔어야 했는데 그래도 김유진 오자마자 이쪽에 바로 했었으면 좋았을 텐데 에너지를 좀 아껴줍니다. 두 번째 예언자까지 뽑았으면 좋겠었겠지만 탐사정이 빨리 발견을 하는 바람에 미련 없이 예언자 하나만 뽑고 포기하는 김유진 선수. 연결체도 같이 올려주고요. 양 선수 전멸, 이쪽도 이제 슬슬 전멸 찍어주겠죠. 이렇게 되면 어느 쪽이 좋냐면은 연결체 타이밍이나 전멸 타이밍 거의 차이 안 나고 일꾼수 거의 똑같죠. 이러면 김유진이 더 좋습니다. 관문이 결정적으로 세 동이고 예언자가 하나 있기 때문에 전멸 직전까지 계속 정찰 및 이렇게 견제 넣어줄 수 있겠고요. 이 보호막 충전소도 결과적으로 만약에 김유진 선수가 추적자 찌르기를 할 때는 별로 도움이 안 돼요. 이쪽 위치는. 그리고 추적자 찔러주면서 그 예언자 정지장 수호물로 또 일꾼 자원채취 방해할 수도 있고요.
이거 김유진 선수가 추적자를 더 찍는 거 봐서는 근데 이쪽도 이걸 의도를 또 보고 말았네요. 수정탑만 건설됐을 때 혹은 수정탑만 건설 중일 때 그때 확인했으면은 뭐 그러니 할 수 있는데 이렇게 관문까지 짓는 거 봤을 때는 아, 이거는 클라우디가 좀 힘을 많이 실어서 공격을 올려고 했겠구나 라고 알 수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하다가 조기에 발각당해서 이쪽에다 소환을 못하게 되는 그림이 되면은 이렇게 넘어가요. 다른 테크로. 후반 봅니다. 일꾼 찍고. 그럴 때 김유진이 병력 많이 찍어서 공격 가는 플레이를 하면은 클라우디가 반대로 막아내기 정말 힘들거든요. 와, 여기 또 여기 조성호 깔아놨어. 조성호 깔아놨어. 조성호! 앞전멸. 아, 그래도 이 와중에 빨피 때렸어요. 역시 팀 동료를 이용할 줄 아는 김유진. 조성호 한 방으로 지금 추적자 4개 묶었습니다. 이거는 못 살려요. 이거 못 살립니다, 이거. 아, 하나라도 사나요? 하나? 하나는 사네, 하나. 이러면은 김유진 뭘 해도 되죠, 지금. 추적자 6개 먹었습니다. 자신은 하나 내주고. 2개인가요? 아, 정지향 선수 또! 아, 조성호 이렇게 조성호 다음 오늘 3경기 예정되어 있거든요. 조성호를 이용을 많이 하는데요, 김유진. 수정탑. 이쪽 걸리면 끝나요. 이거 걸리면 끝나요. 아, 김유진이 반칙 썼어요. 김유진이 2대1 하고 있고 조성호와 김유진의 합작품으로. 안 그래도 지금 클라우디 선수가 좋을 거 없는데 자꾸 이렇게 센스 있는 플레이를 잘하다 보니까 이거 앞마당 가서 또 일꾼 잡아주면 되겠고요. 또 이건 봤죠, 그래도. 아이고, 예언자 하나로 지금 이득을 어느 정도 받나요, 지금? 어느 정도? 차이가 많이 나죠. 연결체도 올라오고 있고 기사단 기록 뽑아서 01업 불멸자 뭐 돌진. 그리고 지금 김유진 선수 상대로 클라우디 선수는 아무것도 없어요. 황혼에도 날아갔기 때문에.
이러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클라우디와 김유진의 차이는 렉스랑 강민수의 차이와 비슷할 겁니다. 그런데 이번 팀리그에서 좀 이변이 은근히 좀 잦아요. 강민수가 한 세트라도 내주면은 이거 오늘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TSG. 김유진은 지금 맡은 바 임무를 다 하고 있고 렉스 쪽으로 일단 발통이 넘어가기 일보 직전이거든요. 아, 또 전지현 선수 또 깔아놨어요. 근데 여기서는 컨트롤 클라우디가 좀 더 깔끔해서 오, 근데 이거 자체가 안 좋아요. 지금 시간 주면 줄수록 김유진이 일꾼 더 많고 공일업과 이제 집정관 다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빨리 가야 되거든요. 이거 침착하게 하나씩 밀어넣고 가기에는 아, 여기다 역장을 써봤자 집정관이 있거든요. 집정관으로 역장 밀어내면서 분광기 제거하고 이거는 뭐 게임이 이제 완전히 굳혀졌습니다. 이젠 답이 없어요. 아까부터 뭐 답이 없는 상황이긴 했지만 분열기 준비합니다. 근데 김유진 선수라면 여기서 분광기 나왔을 때 바로 공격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원래 이제 블리즈컨 4강전 뭐 큰 무대에서도 푸푸전 01업 타이밍 러쉬 즐겨서 하는 선수입니다. 빨리 끝내려고 하는 선수 중에 한 명이에요, 이 선수는. 그래도 좀 팀리그다 보니까 좀 더 안정적으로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광자포 지어주고요. 이쪽 깊숙하게 들어왔습니다. 이거 퇴로 끊겠다는 거죠? 잘 도망갑니다. 클라우디도. 집정관 점사하려고 하는데 집정관 결과적으로 못 잡고 추적자만 많이 터지는 상황. 아, 추적자 많이 끊겨요. 오늘은 제가 아까 1경기 사이스톰과 이제 팀 LP 때부터 지금까지 모든 경기가 왜 이렇게 압도적이죠? 뭐 치고받는 경기가 한 경기도 안 나왔던 것 같은데요. 초반에 유리한 선수가 계속 그냥 찍어 누르는 그런 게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분열기 대박. 아, 대박이 완전 반대죠. 크펠레죠. 하나도 못 잡았습니다. 왜 안 가고 있죠? 이 병력들. 다음에 앞전멸. 분열기. 앞전멸로 분열기 지켜줬지만 나머지 병력들이 오히려 샌드위치로 먹히면서 지금 분광기는 어딨죠? 있죠.
GG. 진에어 그린윙스의 대들보 김유진 선수가 Cloudy 선수를 2대 0으로 잡아주면서 진에어 그린윙스가 2점 앞서 나갑니다. TSG는 이제부터 경기 시작이라고 봐도 되는 게 이제 원투펀치 강민수, 김준호가 대기하고 있거든요. 과연 승부를 원점으로 만들어낼 수 있을지, 아니면 렉스 선수가 이변을 만들어내면서 오늘 팀 LP 대 사이스톰처럼 경기가 좀 빨리 승패가 빨리 결정이 날지, 이 경기 전에 저는 휴식 시간씩 갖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트위치 팔로우, 유튜브 구독 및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